인사. 인사, 인사, 인사.
크로스핏 바로 김본입니다.
줄자 여기. 20, 20.
20인치.
오케이, 했어. 등지고 나보고 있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마지막. 푸시프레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Hang clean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데드 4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다시 hang clean. 하나, 둘, 더 올리자. 셋, 넷, 더 올리자, 더 올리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엉덩이 더 쓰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기 좀만 빠르게, 여덟, 아홉, 좀만 빠르게. 마지막 푸시 프레스. 이거 안 쉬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돼, 안 돼, 아홉, 열, 하나, 안 돼! 잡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이다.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가자, 가자. 12개. 하나, 둘, 셋, 넷, 뭐 좀만 빠르게. 다섯, 여섯, 일곱, 좀만 더. 여덟, 아홉, 열. 마지막 5분 줄였다. 5분.
잘못했다.
5분. 김본 5분.
아까 그거 안 쉬었으면 4분 뛰었어요. 그거 안 쉬고 바로 갔으면 4분 40몇 초, 50몇 초.
보면 뽕 진짜 올라온다.
천천히 천천히 호흡 하면서.
예?
근데 이거 터지고 등이 완전 작아졌어. 지금 완전 배도 아파.
제가
클린 말고 배도 안 아파.
팬들레 이런 거 아예 안 하시죠?
안 돼, 아예 안 돼. 덤벨로도 이렇게
그래서 패드 맞춰놓고 하시는
이제 1분 됐어요.
그래서 그냥 푸시업이나 하고 farmer's 하고 클린 정도 하고 다리로 다 할 수 있어.
무게 못 치는 몸이시네. 다리 모아. 다리 모아.
역시 역시 럭비다 럭비.
다리 모아야지.
역시 럭비다.
한 개, 한 개.
자, 김본홍 파이팅!
그럼 40만 생각하고 하자. 40 그냥. 30초.
결국 다리로 타야 된다. 다리로.
코로 호흡 크게.
빠! 다시 시간 남았어, 시간 남았어.
20초. 호흡 크게.
다리가 너무
15초.
배가 터져.
10초.
크로스핏 죽이네.
자, 1분은 회복이에요, 회복. 5, 4, 3, 2, 1, 출발! 1분은 회복.
다리가 뜨니까 거의 프론트 레버처럼 펴져 있으니까.
지금 800만 유지하자, 800. 800 버거우면 700만.
아직 얼마 안 했어. 저 10분 때까지 해야 돼. 니 한 번, 내 한 번. 하나 끝. 영동이 너무 섹시하게 했어. 재한이 형도 크로스핏 지금 한 8번 접었고. 배드민턴 해라, 배드민턴.
영명이 배드민턴도 안 될 것 같아. 오버헤드가 안 들어가지고.
5초. 세 개만.
본인 좋아. 지금처럼만 가자. 지금처럼만. 이제 유지 단계. 이거 유지해야 돼. 1분 동안.
다리 놓지 마. 그렇지. 안 돼. 다시, 다시.
끊어 차야 돼. 끊어 차야 돼.
지훈아 끊었자. 다시.
다리를 끊어 차야 돼.
하나, 차.
끊고 배가 올라가야 돼. 배꼽이 빵 올라가야 돼.
배꼽이 붕 뜬다. 다리 말고. 빵니.
끊어 차고 배꼽이 올라가야 돼. 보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리커버리가 늦다.
9.
빠르게 들어가야 돼. 자, 나이스. 지금 좋다.
맞아, 20초.
자, 조금 조금씩 올려야 돼요. 조금씩 올려야 돼요. 두 번에 하나씩은 무조건 올려야 돼.
그렇지.
자, 이제 다 간다. 1분. 40만 생각해, 40. 본인 조금 조금씩 올려야 돼.
1 끝.
앞으로 가는 걸 빨리 가야 돼. 앞으로 가는 거를.
한번 남았다.
그렇지. 고개 들고 당길 때 후.
스포츠밥 직등이에요.
가자, 가자, 가자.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보나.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자, 지금만 유지하자, 지금만. 빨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바로 당겨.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좋아. 자, 지금 눈 감아, 눈 감아. 눈 뜨지 마. 그냥 당겨. 화면 절대 보지 말고 그냥 당겨. 계속 당겨. 더 빨리. 다 했어, 다 했어. 눈 감아. 계속 당겨.
마지막.
오케이.
해. 1분.
김본 사망.
1분에 3개씩 해줘.